자, 천삼십이 번입니다. 빨간 꽃 <clears throat> N송이, 노란 꽃 다섯 송이, 주황색 꽃 세 송이 중에서 <clears throat> 빨간색 꽃 세 송이, 노란 꽃 두 송이, 주황색 꽃 한 송이를 택해서 꽃다발을 만드는 경우의 수가 백이십 가지이다. 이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순서 상관없으니까 조합이겠죠. N송이 중에 세 송이, 엔씨 삼, 다섯 송이 중에 두 송이, 오씨 이, 세 송이 중에 한 송이, 삼 씨 일. 자, 모두 같은 조, 어, 꽃이기 때문에 순서 상관이 없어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얘가 어, 백이십 가지가 된다는 얘기죠. 자, 얘가 십이고 얘가 삼입니다. 그러면 십으로 나누고 삼으로 나누면 사가 되죠. 엔씨 삼이 사입니다. 그죠? 그러면 n은 사가 되네요. 사 씨 삼이 딱 삼, 사, 사기 때문에 따라서 어, 사가 답이 됩니다.